있어야지 그럼.
야, 왜 시체 떠올라 있냐?
잠깐만, 이거 연막
야, 이 씨발 뭐냐? 뭐냐? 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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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
연막 펴던데 이거?
병신들아, 타! 타, 병신들아!
아, 병신아! 저희 갈게요.
저희 나갈게요.
야, 이 씨발 연막을 왜 펴, 이 개씨발.
연막 뭐야?
야, 연막 뭐야? 여기 막 연막 날아다녀, 씨.
땡겨, 땡겨, 땡겨. 우리 그냥 다리 밑에 가 있자.
Under the sea.
40명이나 있어, 이게?
야, 인구 밀도 몇십 봐.
어우, 야, 쩌다, 쩌다.
야, 인구 밀도 해봐.
야, 해운대다, 씨발.
야, 내가 추측 하나 해드림. 지금 바다 밑에 또 있음. 가라앉은 놈들.
지금 물고기들 개 많음.
여기, 여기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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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렇게.
어우, 야.
가자, 가자.
야, 헤엄칠래?
야, 숨 쉬어, 숨, 야, 숨 쉬어, 숨 쉬어.
그런 사람.
어, 그니까.
야, 우리 사실 보트 상륙하는 거야.
인간 보트임?
오, 야, 친다, 친다.
어, 잠깐만. 보트다, 보트다, 보트다.
어, 친다.
쟤네 우리 못 봐. 쟤네 우리 못 봐. 쟤네 우리 못 봐.
<laughs> 돈가스 든다. 나 숨 좀.
어, 쟤네 내릴라 한다.
아, 나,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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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 오!
야, 낚시꾼들.
어, 나 피 딸려.
어!
오, 오, 오. <laughs> 야, 야, 차인다, 친다.
야!
<laughs>
어, 해안 경비대다.
야, 야, 쟤도 내렸어. 쟤도 내렸어.
어쨌든 내렸어.
야, 쟤도 내렸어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저 보트 우리가 탈까?
타면 표적임.
아니, 아니, 저 새끼 준비함.
SW에, 능선에.
동아, 머리 내려놓는 게 좋을걸.
어, 맞음. 야, 쟤 죽었어! He's dead!
<laughs>
파밍해!
템 떠올랐다.
야, 나 애드 하나만, 나 애드 하나만, 애드 하나만.
탱고 다운.
어, 야, 맛있다. 야, 이맛 개맛있음.
나 애드, 야, 이 새끼 애드 없음.
애들 내가 하나 떨굴게, 땅에. <laughs> 애들 하나 떨궜다.
여기 땅에 게 있어.
땅에. 땅에 하나 떨궜어. <laughs> 오, 씨발.
뭐야, 뭐야.
야, 이 새끼 뚝배기 있니?
야, 우리, 야, 보트에 탄 다음에 내린 다음에 보트 위에서, 야, 하나 잠수해서 우리 쪽으로 온다.
<laughs>
그럼 우리 차례다.
와서 뭐 할 거야?
우리 차례. 우리가 공격할 차례.
와서 뭐 할 거야? 야, 저거 타서 동시에 저 보트 위에 있는 거 잡아볼래?
그래?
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하지마, 지금 하지마. 하나 더 탔어. 아, 지금 돼, 지금 돼. 하나. 동아, 신호할까?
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 아, 나 씨발 조종석이야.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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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네, <laughs> 이겼다. 야, 보트 타, 보트 타! 이제 보트 타!
이거 남의 보트 탈 수 있어, 이거.
<laughs> 어.
야, 뒤에 탄다, 뒤에 탄다.
아, 그니까 보트 타라니까.
야, 탔다, 탔다, 탔다.
아! 아니, 쏘는데 니가 타서 가렸어.
야, 또 탄다.
뭐야, 이쪽으로 하나.
<laughs> 그러면 니 6번 자리에 앉아있어야 돼. 오케이?
그거 쏴, 물 안에 있는 거야. 안 돼?
어, 안 돼, 안 돼.
이 새끼 들어와.
개꿀잼, 이거 뭐야?
楼下的你们好啊，楼下的。
하나, 둘, 셋, 넷, 일곱.
喂，Hello，楼下的。
야, 다리 위에 두 명 있는데?
어, 맞아. 씨발, 앞에 앉기만 해봐라. <laughs> 죽여버릴 거야.
啊，
어, 그러면 위험해, 너. 6번 자리, 6번 자리.
两个。
5번 자리.
哎，我们上 不去，我们只能在这一片了，只能在这一片。
씨발, 존나 재밌네. 두더지 잡기.
<laughs> 총알은 많다구?
没下来，我们下来干嘛？
그럼 뭐 나 어머 해줄래? 나 애도 하나 봐. 됐다, 빨았다. <laughs>
楼上还是四个，你就帮我点了5个，哇！你要谢谢我。
야, 니네 밑에 이동 가능한 세 명 있음.
친구 짱게 신났다.
야, 수류탄 있냐, 혹시?
없지.
술탄 안 되잖아.
哎，波奈，你给我还我两个，还我两个。
된다.
돼.
물속에 술탄 맞아.
물에서 돼.
쿠킹해서 던져야 돼.
물에서.
야, 동아, 니 오른쪽. 빼꼼한다. 야, 우리 밑에 물고기.
야, 이거, 뭐야? 뭐야? 방금 샷건 쏜 거 뭐냐? 아, 다리 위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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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씨발, 타기만 해봐라, 이 새끼.
야, 하나 올라와라 해. 하나 올라와라 해.
어, 야, 건물 이쪽으로 한 명.
这一片 就太圈了，一秒不动了。
확인, 확인. 타기만 해봐라, 진짜.
누가 니 원하니?
啊。
야, 야, 숨마. 야, 그러면 안 돼.
건물 밑에 없어, 아직. 근데 여기 타도 죽음. 샷건 아니면.
<laughs> 下面的不上来，我们也不好说。
샷건이어도 총 꺼내는 도중에 죽겠다.
他们船上一队吗？
야, 건물 그 시체 안에 그 도핑할 수 있나 봐봐.
一队吗？也不说话。
도핑할 거.
<laughs> 不要
오, 씨발, 뭐야.
뭐야? 뭐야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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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搞错了吗？
오야.
<laughs>
哇， 这个圈谁尴尬啊？
마이클 베이.
啊，你们完了，死定了！
그래, 떨어져도 도핑할 거나
你在
건물 그
찾아가자.
船上还有一队。
도핑할 거 찾아서 보트 타. 도핑할 거 찾아서 빨리 보트 타.
打打打打打打，打呀打呀打 呀！
온다, 온다, 온다. 레이저 온다.
无头血打不了。
어.
哇
아, 이거 우리가 졌다.
哇！
아니, 나 아직 구상 남았다! 빵!
我卖
어머, 힘내!
아.
안 돼!
안 돼!
打不了，来不及了。